아, 나 지금 <laughs> 잠자리채를 갑자기 왜 갖고 왔냐면은, 아, 저기 있다. 아, 여기 사무실 안에 잠자리 같은 게 하나 들어와갖고, 아, 저걸 죽일 수도 없고, 아, 그런 건 또 그렇고, 저 잡아야 되는데. 잠깐만, 선풍기에 붙어있어. 잠자리 보이죠? 아, 나 이런 벌레들 너무 싫어, 다. 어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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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 <laughs> 아, 잡았어. <laughs> 자, 방생하고 올게요. 아, 진짜. 아, 나 이런 거 너무 싫어. 왜? 나갔나? 간 거 같지? 제가 사무실에 잠자리채를 두는 이유가 이거예요. 막 나비, 막 이런 것들, 좀 죽이기 애매한 것들, 큰 곤충들로 잡아서 내보내요. <laughs> 에이, 참. <laughs>